부분의 전투 시장이 아니 전 아니 마법 이제 전 대전 대전 시작 대전 시작.
전, 마법 마법
이십 분에.
어, 딱 이십 분으로 하면 돼.
네.
오케이.
아 맞다 누나.
예?
생명광산 싸나에서 갈 뻔했는데.
뭐라고요?
시간 없어. 나중에 말해.
빨리 빨리 일단 빨리.
시간 없어 빨리 끊어.
끝나고 얘기해, 끝나고.
우리 준비해야 된단 말이야.
갑니다.
아, 뭐라 했어, 뭐라 했어, 궁금해.
수고요. 생명의 광산 싸다 했는데 비싸서 사기당할 뻔했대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
예, 들어가.
안녕. 빠빠.
감사합니다.
빠빵.
아 우린 준비 다 했는데. 할 거 없어 우리는.
몇 분까지예요?
거의 이십 분까지요. 맙소사.
그 말투는 뭐예요?
상당히 불만스럽습니다.
저희 먼저 먼저 가서 서 있을래요?
그럴래요?
저 일단 갑옷 챙겼고 이거 물약도 다 챙겼어요 제가.
만화 케이크도?
네. 일단 드릴 거 다 챙겨놨어요 제가.
오케이, 또 뭐 챙기지?
또 챙길 게 뭐 있어요?
아, 맞다.
마법
템팔라 있어. 없어요 이제. 포션 끝. 그거 끝, 끝, 끝.
포션 인홍님은 가서 최대한 안 뛰어야 돼요.
네.
고기 챙겼죠?
네, 제가 제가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어차피 만화 케이크 있잖아 어차피. 만화 케이크 먹으면 배고, 배고픔 차잖아.
음.
어허. 어허.
아하 아하.
오 뭐야 얼마야? 와 이, 이 redstone 다 팔았는데 십일만 원 나왔어요.
겠죠?
우와.
오늘 열심히 캔 어? 그건가?
아싸. 돈 많다. 이걸로 뭐하지?
제자 뽑아야죠.
아. 아. 사리사욕 할 게 없어 이거. 너무
다이아도 그냥 팔아버릴래요?
아니 다음 시간 뭐 나올지 모르니까.
반세트. 음 그렇네. 다음 세트도 다이아를 한 세트 목표로 하자. 진짜 거의 십 분 만에 다 깼어요.
아 에메랄드 그렇게 캐주세요.
에메랄드는 다이아처럼 붙어있지가 않으니까.
아, 그건 그래. <laughs> 어, 내 바운스 언제 배웠지? 파란 거 아껴야 되는데 이제.
잘못 배운 것 같은데.
그죠. 그런 것 같아. 아까 두 개 있었는데 하나 됐어.
나는 나 파란 게 다섯 개 있네.
뭐
초록하고는 안, 오, 안 오르는데요?
잠깐만요. 저 전화 왔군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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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보세요? 후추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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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에메랄드 몇 개 정도 남으, 남으세요?
저희 한 두 개?
아, 알겠습니다.
왜요, 왜요?
아, 오늘 퀘스트 마지막에는 빨간 구슬 얻고 싶었는데 못 얻을 것 같아.
몇 개, 몇 개 필요한데?
나 열한 개.
열한 개, 아, 열한 개 없어.
열한 개, 그러니까. 양띵 누나 죄송합니다. 바꿀게요.
어, 예.
이?
미안해 형.
무슨 사용 중인 이메일이야.
Hi.
Hi.
어, 잘못 들어옴.
<laughs> 들어오자마자 사과하더라.
마법학교 중인데. 바이.
안녕.
아.
아, 뭐야, 스카이프 방이 따로 하나 더 있었네. 저기 들어갔어. 아, 잘라야겠다 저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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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 삼, 육.
뭐야 이건?
음, 됐다. 삼, 삼, 육. 뭐하죠 이제?
먼저 가 있을까요?
가있죠. 저희 할 것도 없는데.
못 침 시계 들고.
음, 대전장.
아우, 걱정돼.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어마, 어마어마한 걸 알았습니다.
네. 뭐요?
희농님이 저번에 뭐지? 처음 시간에 땅 속성이 이겼을 때 다음 속성장이 땅이 나왔고요.
아,
그 다음 뭐, 뭐 이겼죠? 얼음 속성 이겼을 때 얼음 속성 그 시험장이 나왔고요.
얼음.
저번에 물이 이겼잖아요.
이번엔 물.
그래서 이번에 물 속성 시험장이 나올지도.
레알인가 진짜?
저 감옥.
일, 일단 감이래요.
갑옷. 어, 들켰어.
만약에 물이 나오면 정말이고 희농님 그게 맞는 거고.
물 나오면 졌어요.
왜?
저희 진짜 져요, 물 나오면.
왜?
불리해요, 저희 물 빼고는 다.
어떻게?
물 그게 진짜 밑에 다 물이면 저희는 큰일 난 거예요.
Haste 없잖아 우리.
네.
Haste 근데 무속성 아니더만.
음. 바람인 것 같던데?
아케인이 근데 블링크 나중에 배우잖아.
에헤.
망했네.
갑옷. 포션은 가서 드릴게요.
네.
레벨업이나 하고 있죠 모두.
아싸 레벨업.
<laughs>
허야. 음, 허야.
아, 시간 조금만 더 있으면 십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분 있어, 삼 분 지금. 그리고 아, 괜찮아.
서버가 멈췄어요.
또 있네 훈이님은.
공중부양.
어, 어, 맛있는 거 먹자.
여기요.
<laughs>
아, 실제로!
아, 그래요?
아, 누나가 마초킹 보내줬거든요, 친누나가.
네.
근데 누나가 보내줬을 때 비에이치씨가 닫았네. 아, 짜증나. 보내줄 거면 좀, 어, 열렸을 때 보내주지.
어, 애매하게 될 것 같다. 십사.
저희가 늦게 뽑으면 될 것 같은데. 마법 쓰면 안 되나? 들어가서는? 라이트라가 근데 빨리 오르긴 하다.
네. 무속성이라 속성 걱정할 필요도 없고.
음흠. 어?
아니야, 여기서 계속 써. <laughs>
우린 다 와 있어. 준비된 사람들이야.
어, 레벨 십사 되겠는데? 아, 됐다, 십사. 다들 마법 쓰고 <laughs> 난리 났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머?
이제 대전장 모이는 거예요.
뭐야? 저거.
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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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한 거. 이거 아케인 아까 방금 그거 제가 말한 거예요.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엄청 세요.
어. 뭔데 이게?
Meteor. Arcane Meteor 나왔다.
아, 씨.
레알 나왔네.
어떻게 배우는 거예요 저거?
저것도 제가 그 저번에 보내준 그거 있죠.
응.
제가 거기에 Arcane Meteor라고 있어요.
음.
그거예요.
아,
우리도 배울 만들 수 있어요 저거?
만들 수는 있죠.
안 될 수는 있는데.
어렵죠. 아 근데 저걸 만들었네 어떡해?
방금 누가 썼어요?
이거 누가 쓴지를 못 봤거든요.
맙소사.
근데 이거 갑옷 입은 사람 봐야 돼요. 아케인, 아케인 속성 중에
어, 제발 일 차전만이라도 이겼으면 좋겠다.
얼음, 얼음, 얼음 두 명 나오고 우리 아케인
얼음 얼음이 먼저 대전장 얼릴 수도 있잖아.
얼음 세 명. 그러니까 얼음 세 명인 것 같은데요? 어, 아케인 한 명 더 있다.
아, 상, 상대방 상대방들도 이거 눈치챘나봐요. 대전장 그거.
그러니까 얼음이 일단 세 명인 것 같아요.
음흠.
그리고 아케인 또 세 명 정도 된- 있는 것 같거든요.
우와 우와.
아, 떨린다.
아, 얼음도 속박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아, 맞아요.
후추님이 얼음이네.
앙?
얼음 중에 좋은 게 있대요.
근데 나는 나갈 기회가 거의 없어.
기술.
<laughs>
아마 특별 매치, 막 교장 특별 매치 이런 거 아니면 안 나갈걸요?
그러면 후추님 뭐 안, 안 만들어놔도 되겠어요?
그날 만들면 되지 뭐.
저희는 하루만 보고 살아요.
맞아.
<laughs> 여기 와서 레벨 반 올렸다.
<laughs>
희롱님도 남자라 해요. 레알요? 저희 여자 데리고 나가요? 마, 마법 금지래요.
마법 금지야.
아.
나 계속 쓰고 있었는데.
계속 썼는데.
근데 이거 이십 분 됐는데.
음, 계속 준비하고 계신가 아직?
이십 분 됐는데. 렉인가?
저희만 지금 저희 팀만 자유분방한 것 같아요. 딴 팀 다 모여 있는데 저희도 모여 있죠.
네네.
<laughs> 저희 팀 왜 이렇게 작아요?
모르겠어.
암살팀이라고 그냥.
딱 맞네.
음. 저분들은 다 돈을 어디서 벌게 저렇게 많이.
아, 맙소사.
후추님이 열심히 안 하신 것 같죠.
맞아요. 저 열심히 안 했어요. <laughs> 더 열심히 안 해야지 다음엔.
다음이 있을까요, 후추님?
운이 좋으면? 아니 당신이 한 판이라도 이긴 다음에 있지.
아, 이길 수 있을까요?
맞아, 이번엔 갑옷까지 줬는데.
맞아. 못 이기만 못 이겨봐 아주.
나는 나는 갑옷 없는 핑계라도 있었다.
어? 어? 가...
아, 큰일 나네. 피... 저 지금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하, 지하에 처박아 둘 거야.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핑계 대지 마.
맞아. 어, 감옥형이야. 아니 그 광산형이야. 유배시킬 줄 알아 다음에.
<laughs>
광산에서 나오는 순간 어, 혼나.
손으로라도 어떻게 에메랄드를.
음, 어 왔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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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자, 다들 네, 어, 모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제자분들이랑 한 구석.
네네, 모였습니다.
네.
네네.
자, 그래서 인원 체크해야 됩니다.
네.
냉냉.
어딨지?
인원 체크해야 됩니다.
냉냉.
오, 냉랭하시네. 선생님이랑 친하세요?
그런가 봄. 동맹인가 봄.
아니, 저 안 친한데요? 저런 못생긴 사람이 안 친해져요.
어?
선생님 외모 지상주의세요?
근데 저 외모지상주의예요.
너 지금 진짜 미안한데 네 얼굴 진짜 튀어.
저희 학생들 입술 보이세요?
오늘 오늘 다코야키 해야겠네. 다코야키 해야겠어.
저희 학생들 입술 성형시켜줬어요, 제가.
튀어.
보톡스.
필러 맞았구나.
네, 오늘 다코야키 합니다.
어, 필러 맞춰줬어, 내가.
아, 저희 저희 클래스 보이나요?
뭐요?
저희 옷이요.
아, 저희도요.
아, 저희 교복 한번 자랑하죠. 각자 각자 구석에 모여서 한번 보여주죠.
오.
어.
깐지.
어, 진짜 핑크색 봐, 얘들아.
누가 교장인지 모르겠다. 근데
저희는 자유복인데요.
와, 진짜.
아니, 저희 입술을 잘 봐주세요.
와.
여기 어디네요?
우린 교복 없어.
냄새 난다. 냄새 나.
진짜 입술이 다 똑같아.
입술 왜? 어 뭐야?
나- 나
진짜 쪽팔리겠다. 와.
아, 진짜 불쌍해.
야, 이거 입술을 씹혔다.
다 벌에 쏘였나 봐요.
어, 왜 벌에 진짜
필러 맞았는데요?
아니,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미인계 모르세요?
입만 쌌네. 입만 쌌.
몇 대 맞았나요?
약간 그거 같아요. 그거 아세요? 컵을 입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공기 혹 이렇게 하면
네, 해가지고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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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그거.
그 모양 같은데 지금? 지금 다들? 음, 약간 그런 느낌.
아,
자, 여러분, 네, 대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중에 하기 싫었을 사람 있었을 텐데 이거.
네.
아니야, 내가 안 시켰어. 자기.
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어 뭐야? 에? 뭐야? 아니 이럴, 이럴 수 없어. 이거 아니야.
야, 예상이랑 달라.
예상한 건 이게 아니었어.
이게 아닌데?
예상
혹시 여러분들 혹시
야, 뭐지?
어, 뭐야?
물 나요?
혹시 물 물이라 생각하신 분?
혹시 물이라 생각한 사람?
저요.
저희요.
저희요.
저요.
저요.
저희 잠시만요.
물이 아니었네.
어 이거 지금 물 불 끄는 끄면서 들어, 들어갔는데요, 콩콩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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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요, 콩콩님.
아닙니다.
저희는 괜찮아요. 다 내가
아유, 미소님, 아유.
아니 콩콩님 저도 그냥 말만 한 거지 뭐라고 한 건
죄송합니다.
아, 다주님 저걸 콕 집어가지고
아닙니다. 아니, 아니 불을 끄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요.
그렇지.
역시 화재는
박력이
있어.
조심해야죠.
그럴 수도 있죠. 아유.
콩콩님 역시 화재는 조심해야죠.
초반에 나왔어야 했는데.
저 이거 튕기는데 저 혹시 대전 튕길 수도 있어서 한 명한테 녹화 좀 부탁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네.
네.
어, 증강제가 뭐지?
만화 마, 일시적으로 만화 쓰게 하는 거였나?
다 먹어, 다 먹어.
증강제 두 개.
마티니는 뭐지?
마티니는
먹어볼까요?
그거
당신이 먹지 마. 일단 들어가서 먹어요.
아니 다 먹을 시간이라도 있겠어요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진짜 잘못하면 용암에 빠지면
아, 아프지.
많이 아플 것 같아.
아, 저 불도 무섭다.
그리고 불 무조건 불을 하면 안 돼요. 아니면 그 사람을 용암 쪽으로 끌어당기거나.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피할 데가 없어요.
잠깐만요, 저쪽 방 가볼게요.
네네.
녹화해놓은 거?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작전명 문어숙회.
문어숙회라고요?
선생학교를 처단해야 하는 이유.
어 진짜 이런 게 있어.
진짜 이런 배너가 있는데?
저희 소중한 물고기를- 아, 이게 저희 장난치는 거 같으세요?
아, 저희 문어숙회입니까?
아, 저희한테 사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물고기 두 개를 뺏어갔대.
물고기를 두 개나 쳐.
와.
아닌데 저희 낚았는데?
저기 사진 보세요. 저기 낚는 모습입니까?
<laughs> 저러고 있어. 쟤.
낚는 모습입니까?
사람을 낚았네.
응, 응. 사람을 낚았네.
지금 안 온 팀
원하는 덤.
누구야? 옴므.
다들 투표.
옴.
후추, 다주,
다.
후추? 후추?
옴므. 아, 후추, 후추 아니.
옴
아, 아, 투표장으로.
아, 왔는데?
어.
아, 투, 아 투표장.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스미마생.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아유,
뭔가 이 투표장이 익숙치가 않네요.
간신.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아유, 그럴 수 있죠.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아, 콩콩님 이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콩콩님.
아유, 삼식님 안녕하세요.
옴므님이 늦었지만 괜찮아요. 옴므님은 땅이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예.
어우, 어우 뭐야 내
자, 지금부터 빠르게 투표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나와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아니 내 앞에 왜 문어 숙회야?
아, 내 앞에 뭐 못생긴 사람이 있어.
자,
마지막 인사해 서로.
아유, 눈 좀 때려서 맞추고 싶네. 위치 좀.
때려봐라, 때려봐라.
자, 오늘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여러분들 빨간 구슬이 활용이 되는 어, 대전이기 때문에 아는 호- 혹은 빨간 구슬 뭐 초록 구슬 뭐 모르는 거지만 지금 벌써 대전이 세 번째 세 번째인가요?
어?
저희가
빨간 구슬 활용이요?
네.
세 번째이기 때문에 마법이 세졌을 것으로 예상해서 날아다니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템을 보상해드리지 않으니까 날아다니는데 조심하시고 제자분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템을 보상해드리는데 까다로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 보상하지 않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뽑, 뽑아도 네 번째예요? 헉, 벌써, 네 번째?
벌써?
삼, 오, 칠, 구. 네 번째.
와, 삼, 오, 칠, 구. 와, 벌써 네
빠르다, 빠르다.
그러네.
번째네.
와.
와, 솔직히 교장대전은 빼야죠.
아, 그럼 세 번째.
맞아 맞아.
애들 장난이야, 애들 장난.
애들 장난쳤지? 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와우.
아.
아, 제발.
자, 일 번 경기 나와주세요. 일 번 경기.
나 이러다가 문어숙회 팀이랑 만난 거 아니야?
어?
자, 일 번 경기.
아이고, 주님.
팀이랑 만나는 거 아니냐 이거?
아이고.
이 번 경기 나와주세요. 이 번 경기. 아, 내가 나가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아, 콩콩님, 콩콩님 문어 썰어주세요.
어.
문어 썰어주세요.
이겼네.
자, 세 번째 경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오, 어, 이 두 분 자주 마주치는 것 같아요.
Hi.
번개 형제.
그러게요. 반갑습니다.
네 번째 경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어!
와.
뒤졌다.
넌 잘 만났다.
너 이 자식 너 잘 걸렸다.
너 진짜
아이고,
너네 호박 꺼질 준비.
너 진짜 잘 만났다.
진짜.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힘내세요.
뭐야, 저들 팀이야?
힘내세요.
와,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네, 위치로 그리고 제자 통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 날라다니다 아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저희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네.
네.
아, 목 탄다.
자, 포션 챙기고 다 챙겼나요?
진짜 꼼부팀은 이기자.
마법 쓰면 안 된대. 아, 무의식적으로 쓰게 돼.
정신 차려.
아... 지금 내려, 내려, 내려갈까요?
내려오람. 네.
아, 이 라, 라이티다 넣을 생각에 딱 손에 들었거든요? 근데 쓰게 돼.
준비됐다고 해요. 저희는.
아, 미치겠다. 이거 뭐야, 상대도 안 보이네? 이게 높아서?
음...
<laughs> 저게 뭐야?
슬래시 슝슝.
<laughs> 제자분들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 떨려.
제발 이겨라.
어, 근데 다들 생명 먹고 들어왔겠죠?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어, 떨려, 어떡해.
조심히, 조심히.
보고 있을 거예요.
어?
서버 렉 걸렸다.
빨리 먹어, 먹어. 먹을 거 다 먹어.
시작했어요, 시작했어. 온다, 온다, 온다.
다 먹었어요?
인챈트했어, 저기.
다 먹었냐고?
아니, 먹었, <laughs> 먹을 거예요.
아이, 아, 저 얼음, 얼음이야?
뭐 하나도 안 맞췄는데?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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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좋아, 좋아.
불 붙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좋아.
아니요, 너무, 너무 아파요.
이겨, 이겨.
쳐, 쳐, 쳐.
안 돼.
아.
여기까지가 <laughs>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떠나가겠소. <laughs> 억지.
사진 찍을까요, 저희?
그럴까요? 정말 삶이 힘드네요.
대전, 대전장에서 찍는 사진이 제일 멋지겠죠?
아.
이 쓰레기. 이 쓰레기.
어, 우리가 이겼다는데?
어? 어?
네? 음, 잘못 쓰셨나봐요.
어?
죄송합니다.
어, 어, 신풍.
잠깐의 기대를 했어.
누구냐, 너? 야, 누구, 누, 누구냐, 너?
잠깐의 희망을 가졌다. 난 또 뭐 저기가
아, 안 봐, 이제. <laughs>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선생님, 저희 한 개부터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입 닥쳐!
<laughs> 죄송합니다.
입 다물어! 어? 뭐야, 투명 썼나?
학생은
와.
저거 저거예요.
근데 안 맞는데?
말해. 저거 맞추기가 힘들어요.
저희 delay가 좀 있어서.
버, 범위가 똥인데요?
저 그러니까 이게 터지는 거 그거 맞는 게 아니고요.
내려오는.
떨어지는 걸 맞아야 돼요. 맞추기가 더럽게 힘들어요. 어, 끝났어? 뭐야? 올라왔는데?
뭐야?
나 못 봤는데 아무것도.
실버 스킬이 뭐야?
아까 우리 실버 스킬 그건가?
아, 스타 스, 스트라이크?
응.
네, 스타 스트라이크.
뭐야, 왜 죽은 거임?
뭐지? 진, 언제 죽었지?
그냥 화려한 이펙트만 보고 끝났어요.
뭐야? 살아있는 거 아니야? 어, 이겼네? 에? 콩콩님 그거 했네. 그거 그 스킬로 이겼나 보다 진짜.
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인챈트 저기 인챈트를 해와갖고 괜찮았는데 그래도.
그냥 다다다 쏠걸.
우와.